자, 이거는 제가 유튜브에 파워포인트에서 영상이나 사진을 원하는 각도로 비틀어 넣기 이런 제목으로 제가 올려놨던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사진이 있게 되면 요 안에 요 모니터가 있죠. 모니터가 약간 기울어져 있잖아요. 사각에서 보면은. 예, 그런 거를 이제 여기다가 동영상을 집어넣거나 사진을 여기다가 비틀어서 이제 집어넣어야 되는데, 파워포인트에는 그거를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기능이 없죠. 그러니까 동영상이나 이미지를 회전시키는 기능이 있긴 있는데 내가 원하는 어떤 이런 테두리에 맞게 딱 집어넣는 기능이 있지가 않아서 요거를 이제 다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동영상도 집어넣을 수 있고, 이렇게 모서리를 잡아서 그 다음에 이렇게 사진도 집어넣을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한 건데, 이때 쓰는 소프트웨어는 Shotcut이라고 하는 거를 쓴 거고, 비슷한 기능인데 동영상은 안 되지만 이 벡터 그래픽 편집 프로그램 중에 Inkscape라는 게 있는데, 이 Inkscape를 가지고 이미지를 원하는 각도로 비틀어 넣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본 다음에 그거를 이제 파워포인트에서도 어떻게 적용시킬 것인지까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Inkscape에 이런 그림이 있다고 치고요. Inkscape도 자체적으로는 이거를 이제 모서리를 어떻게 내가 움직여서 사각을 움직여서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변형시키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쪽에 확장이라 그래서 여러 가지 추가 프로그램을 넣을 수 있는데요. 추가 프로그램을 집어넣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추가 프로그램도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게 있고, 지금 제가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이쪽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따로 개발을 해 놓은 것이죠. 여기 이 주소를 찾아 들어가서 이쪽에 보게 되면 리눅스용이 있고 윈도우즈용이 있거든요. 이것도 이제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개선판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보게 되면 윈도우즈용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압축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압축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면 그 안에 있는 파일 중에 점 피와이로 끝나는 파일하고 점 아이엔엑스로 끝나는 파일, 요 두 개를 Inkscape 밑에 쉐어 밑에 Inkscape 밑에 익스텐션 거기다가 이제 복사를 해 넣어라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틀을 그리고요. 틀을 그리고 거기다가 그림을 집어넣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그거를 한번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이 있죠. 그러면은 사진이 있는 상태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주의할 점은요, 이 사진의 가로 세로 비율을 원본하고 다르게 움직여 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되긴 되는데 딱 맞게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 번 시행착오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항상 원본 그림은 원본 그림의 가로 세로 비율을 유지시킨 상태에서 크기는 상관없어요. 이거 확대하고 축소하는 건 상관없는데 가로 세로 비율은 정확하게 유지를 한 상태에서 일종의 이쪽에 보게 되면 여기 그 Bezier curve 그리는 메뉴를 이용해서 네모칸을 그립니다. 반드시 네모칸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 번 찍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아래쪽으로 가거나 왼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를 찍고, 그 다음에 세 번째를 찍고, 그 다음에 네 번째를 찍는 거죠. 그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 시작되는 점에 들어가서 완성을 시킵니다. 그러면은 요 틀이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요 그림을 요 틀에 맞게 집어넣고 싶다 이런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선택 모드로 바꾼 다음에, 자, 그림을 클릭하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아까 금방 그린 틀을 클릭합니다. 그럼 전체가 다 클릭이 되죠. 이 상태에서 익스텐션에 보면은 이쪽에 아까 지정해 놓은 대로 해당되는 폴더에 그 두 개의 파일을 집어넣고 Inkscape를 재실행하면 요 메뉴가 나타납니다. Perspective, 원근감이라는 뜻이죠. 요게 나타납니다. 여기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잠깐 기다리면 이런 식으로 그림이 딱 들어갑니다. 만약에 그림이 뭔가 좀 더 크게 나오거나 더 작게 나오거나 이상하게 나오면은 대부분은 요 그림의 포맷이 잘못되어 있거나 그림의 가로 세로 비율이 틀어져 있는 경우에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파워포인트에 아까 같은 그림에서는 그 파워포인트에 정해진 규격이 있으니까 거기다가 한번 이걸 이용해서 한번 넣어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 이걸 이제 살짝 안 보이게 하고요. 빈 공간이 됐다고 하고, 자, 파워포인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원본이고요. 여기다가 요 그림을 요 칸에 들어가게 이런 식으로 집어넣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원본 그림이 있어야 되고요. 원본 그림의 요 틀을 내가 찍어 와야 되겠죠. 그리고 원본 그림 위에다가 제가 자유형으로 도형을 하나 그릴 겁니다. 네모 박스를. 그냥 네모 박스를 그려서 전편집을 이용해서 공간을 따로 해도 되고요. 요 그림 위에다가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보통 이런 거 작업을 할 때는 그림을 클릭하고 이렇게 선택창에서 이 그림은 잠궈 놓는 게 좋겠죠. 그래야 이 위에서 다른 작업을 해도 이 그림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도형에서 이 자유형 도형을 이용해서 네모를 하나 그립니다. 대략적으로 이제 일단 맞추고요. 맞췄죠? 그래서 이걸 확대해서 조금 더 정교하게 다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잡아다녀서 맞춰주고, 여기도 잡아다녀서 맞춰주고, 이게 하다 보면은 전체적으로 잘 안 움직여요. 그러면은 이럴 때는 전편집을 해주면 좋죠. 전편집. 전편집을 해서 맞춰주고, 여기도 맞춰주고, 시간을 많이 들이면 많이 들일수록 좀 더 정교하게 칸을 채울 수 있겠죠. 요 틀이 이제 있다고 치는 겁니다. 그럼 다 했죠? 그러면 이거를 선택하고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해서 자, Inkscape로 가서 집어넣습니다. 복사 넣기 해서 붙여놓은 거거든요. 이때 사이즈를 움직이면 안 돼요. 이 사이즈를 움직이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즈는 그대로 유지하는 거예요. 지금 똑같습니다. 파워포인트에 있는 사이즈나 여기 있는 사이즈나 지금 똑같게 돼 있고요. 이건 약간 옆으로 치우고 그 그림을 다시 갖고 와야 되겠죠. 자, 이 그림을 쓸 겁니다.
자, 이 그림을 쓰는데 이제 주의할 점은 이 그림은 일반 사진이기 때문에 사 대 삼 사이즈거든요. 가로 세로 비율이. 근데 이런 모니터는 십육 대 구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십육 대 구로 맞춰줘야 얼추 이런 모니터의 가로 세로 비율하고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쓰기 전에 여기에서 자르기를 통해서 그림 서식에서 자르기를 통해서 이거를 십육 대 구로 잘라주는 게 좋겠죠. 그렇게 모니터 사이즈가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그림을 쓸 거고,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 그림을 복사해서 붙여넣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면 되긴 되는데, 그럼 그림이 가긴 가는데 그 그림으로는 작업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에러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하는 방법이 이거를 그림으로 저장하세요. 파일로. 오른쪽 버튼 눌러서 그림으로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제이피지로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하고, 이제 저장을 했어요. 그 저장한 거를 여기에 불러옵니다. 저장한 거를 제가 마우스로 끌어서 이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뭘 물어보거든요. 오케이 누르면은 그 그림이 들어오겠죠. 여기 그림이 들어온 거예요. 요 그림을 가지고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이 틀만큼의 네모 박스를 그려야 되겠죠. 경로를 그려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요거를 밑바탕으로 해서 여기에 베지어 곡선을 클릭하고, 자, 시작되는 점 클릭하고, 자, 두 번째는 이쪽 오른쪽으로 간다 그랬죠. 이쪽을 클릭하고 세 번째 클릭합니다. 이 접선이 딱 맞거든요. 이거는 이 snapping을 켜놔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요 마지막에 완성을 시킵니다. 그럼 틀이 만들어졌겠죠. 선택을 누르고, 그럼 요 파란색은 파워포인트 거니까 없애버리고 요건 금방 만든 거고, 그러면 여기 처음 걸 클릭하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아까 만든 틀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익스텐션에서 Raster Perspective에서 Perspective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딱 사이즈에 맞게 만들어집니다. 그럼 제가 이 그림을 가지고, 자, 여기서 또 카피를 해요. 파워포인트로 갑니다. 그럼 요 위치겠죠? 붙여넣기 합니다. 컨트롤 브이. 그래서 요 위에다가 같은 위치에다가 정확히 넣으면 됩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해봤을 때는 느낀 점이 뭐냐 그러면, 이렇게 보게 되면 요 틀이 이렇게 쭈글쭈글해져요. 반듯하게 쫙 선이 가야 되는데, 제가 이제 다르게 했을 때는, 다른 프로그램 했을 때는 이렇게 반듯하게 잘리는데 이렇게 결이 딱 나타나 버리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결과가 깨끗하게 보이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약간 이제 처리하는 방법을 잠깐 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처리하는 방법이 여러 개 있겠지만 저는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요, 여기 요 그림을 요 상태에서 이 테두리 부분 있잖아요. 경계를 조금 잘라내요. 잘라내고 그 안부분을만 쓰겠다는 거죠. 약간 그러니까 테두리 부분에 어느 정도의 이미지는 내가 좀 손해를 보겠다는 거죠. 그러면 일단 이거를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됐든 이게 됐든 뭐 같은 거니까 상관없는데 아까 이거를 해놨으니까 이걸 클릭해 놓고 이거를 예를 들어서 요 사이즈하고 요 사이즈는 좀 다르지만 이 사이즈가 조금 더 크죠. 백이십구고 여기는 백이십팔이거든요. 이것도 백이십구고 그러니까 요게 그 안으로 살짝 들어간 거니까 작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백이십팔이니까 이거를 예를 들어서 백이십육 정도 되게 요거를 정확하게 이 마이너스를 누르는 숫자를 똑같이 해줘도 되, 되지만 제가 편의상 좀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숫자를 좀 조정을 해서 약간 작게 만든 거예요, 원래보다. 그러면 그리고 요거 두 개를 어떻게 했냐 그러면 겹쳐 놨는데, 자, 이걸 같이 씌워서 정확하게 중앙 정렬이 되게끔 가운데 가운데, 그렇죠? 그럼 요 두 개가 딱 가운데 맞물리겠죠. 그러면은 약간 작게 만든 게 안으로 좀 폭 들어가 있겠죠. 그럼 그게 위쪽으로 와야 되니까 여기 만든 것 중에 이미지는 요거고 금방 만든 패스는 이거니까 이 이미지가 요 패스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되니까 잡아다녀서 아래로 내리고 잘 안 내려오니까 이걸 누르겠습니다. 그럼 내려오겠죠? 그러면은 지금 요 이미지 위에 요 네모 박스가 떠 있죠. 잘 보게 되면 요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그럼 요 두 개를 씌웁니다. 이렇게 씌우고 오브젝트에서 클립을 누르고 세트 클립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그 사이즈에 맞춰서 그림이 잘려요. 그렇죠? 요 윗부분, 그러니까 작은 도형을 기준으로 그림이 잘립니다. 그럼 요거를 다시 카피해서 파워포인트로 갑니다. 그러면 요거는 아까 잘못된 거니까 지워버리고요. 다시 컨트롤 브이 붙여넣습니다. 그럼 지금 이 테두리가 나오는데 붙여지지가 않죠. 자, 이런 경우에는 붙여넣을 때 붙여넣기 옵션에서 요 그림으로 붙여넣기를 클릭하세요. 그럼 그림으로 들어갑니다. 만약에 바로 들어가면 그대로 집어넣고요. 바로 안 들어간다. 뭔가 작업을 해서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런 상태로 여기 일단 끝선, 요 왼쪽 위쪽을 보세요. 여기 끝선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비겠죠. 그러면 이제 오른쪽을 또 이렇게 맞춰줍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은 여기 선이 깔끔하게 나오고, 여기 자유형 도형, 이거는 이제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안 보이게 이렇게 해버리면은 요 그림만 하나 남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원래, 자, 이거를 보게 되면 이게 없을 땐 이거였는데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그림이 각도가 각이 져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파워포인트에서는 이 원본 그림을 이런 식으로 돌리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만약에 한다 그래도 그림을 많이 또 잘라내기도 해야 되고 원근감이 좀 이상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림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도 괜찮고, 그 Shotcut이란 프로그램은 이제 동영상을 돌릴 때 반듯하게 생긴 동영상을 이런 식으로 돌려서 넣을 때 그렇게 확인하면은, 활용하면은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